안녕하세요. 찾기도 힘든 홈쇼핑 엘프초이스에 잘도 찾아오셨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. 정신없이 외출했는데 아, 가스불 껐나? 우리 집땡땡이 잘 노나? 문 열고 나왔는데 별일 없을까? 뜨끔하시죠? 불안해하지 마시고요. 제가 이 녀석을 데려왔습니다. 바로 타포 스마트 홈 와이파이 카메라 씨씨티비 아니냐고요? 맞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 사생활이잖아요? 신뢰 안 가는 외국산 저가형 말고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국산 최고의 전문회사 기술력을 믿고 사용하세요. 이거 앱으로 웬만한 기능 다 가지고 있고요. 감시 이동 반경 엄청나게 넓어 좋고 화질은 풀 에이치디를 넘어서는 큐에이치디입니다. 거기에 조명 없이 야간 투시도 탁월해서 밤에도 깔끔하게 보이니까 다크엘프 도둑놈들이 밤에 와도 누군지 잘 보일 정도예요. 저희 엘프들도 마법 거울은 화질이 떨어지는 구식이라 이제 다 이걸로 바꾸는 추세예요. 거기다 마이크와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서 마법 같은 거 못해도 우리 가족과 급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답니다. 전화 소리 못 듣고 있을 때 유용해요. 설치는 아답터 연결하고 앱으로 와이파이 설정하면 끝! 가격은 또 얼마나 착해! 이거 꼭 준비하셔서 마음 편한 일상을 즐기세요. 자, 그럼 또 찾아올게요. 안녕!